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무엘하 3장 1절에서 11절 말씀. 아름다운 인생의 열매를 맺는 비결. 아름다운 인생의 열매를 맺는 비결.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이 오래 참음은 다른 열매에 비해서 그다지 귀하거나 큰 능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래 참음은 큰 능력입니다. 오래 참음이 큰 능력인 이유는 모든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과정에서 바로 이 오래 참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을 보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주님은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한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이 오래 참음을 통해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노아는 120년이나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에 아들을 낳았지요. 요셉은 노예로 팔려온 후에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기까지 14년의 시간을 참고 기다렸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았지요. 그렇다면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어떻게 긴 시간을 견디며 인내할 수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중요한 결정과 판단을 내릴 때 하나님께 묻고 구하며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세워지게 된 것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의 권력이 다윗을 중심으로 재편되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신하 가운데 아브넬이란 사람이 왕실의 실권을 장악하게 되지요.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허수아비 왕으로 세우고 자신이 모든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겠다고 하셨는데 현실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과는 다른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고 계셨습니다. 1절 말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은 강성해져 가는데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사실 상식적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의 지지만 받았지만 사울의 집은 이스라엘 10지파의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의 집이 훨씬 강해야 하는데 성경은 오히려 다윗이 점점 더 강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과 함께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사람이 떠나게 됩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만 힘을 쏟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사람이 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지요. 사울의 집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운 사실을 알면서도 다윗을 대적했던 것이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할수록 사울의 집은 더욱더 약해져 갔습니다. 거기다 아브넬은 자신의 욕심을 위해 이스보셋을 꼭두각시 왕으로 세웠습니다. 잠언 10장 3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세상의 것이 아무리 많아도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인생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아브넬의 욕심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커졌습니다. 그러다 결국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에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6절에서 7절 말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으니 이름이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을 통간하였느냐. 허수아비 왕이라 하더라도 사울 집안의 상징성과 권력은 이스보셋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집안이 기울어져 가면서 동시에 아브넬의 권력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아브넬은 자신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사울의 집에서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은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런 생각이 넘지 말아야 할 선까지 넘도록 만들었지요. 사울의 첩 가운데 리스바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아브넬이 그녀와 통간했다며 비난했던 것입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왕이 죽으면 이 뒤를 이어 왕이 되는 사람이 이전 왕이 소유했던 모든 것을 차지했습니다. 이전 왕의 재산과 권력뿐만 아니라 데리고 있던 여인들도 다 새로운 왕이 차지했지요. 이스보셋은 왕인 자신을 무시하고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르는 아브넬을 향해 불만을 터뜨렸던 것입니다. 아브넬의 반응을 보면 사울의 첩과 통간한 것인지 아니면 이스보셋이 오해해서 그동안 쌓였던 불만을 터뜨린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고 아브넬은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 다윗이 왕위에 오르도록 돕겠다라고 합니다. 아브넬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더니 이 섭섭한 말을 듣게 되니까 이스보셋을 위협하기까지 했습니다. 아브넬은 기회주의적이고 교만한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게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라기보다는 사람의 교만이 만들어낸 욕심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계획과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넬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욕심이 우선이었던 것이죠. 힘을 이용해서 가지고 싶은 것은 다 가지고 누리고 싶은 것은 다 누리며 살았던 것입니다. 힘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인내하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참고 기다렸습니다. 이사야서 55장 9절 말씀을 보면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보다 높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다윗이 참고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참고 기다렸던 것이지요. 오래 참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복된 열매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인내하고 기다리기보다는 자기가 가진 것을 의지하거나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성도는 욕심에 지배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이어야 합니다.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내가 가진 것이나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래 참음의 열매를 얻을 뿐만 아니라 오래 참음을 통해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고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